중국의 규제가 극단으로 치닫는 가운데 이번엔 가상사설망 단속 강화까지 이어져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십육 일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이 만리방화벽이라 불리는 인터넷 검열 통제 시스템을 강화하는 역대 최고 수준의 새로운 규정을 내놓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국가인터넷정보판공실은 지난 십사 일 네트워크 데이터 안보 관리 규정 초안을 발표하고 한 달간 여론을 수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초안에 따르면 어떤 개인이나 단체도 국경을 넘는 데이터 안보 관문을 우회하거나 관통하기 위한 인터넷 접속 서버 구축 기술 지원, 홍보, 앱 다운로드, 결제를 포함한 프로그램, 장비, 경로 혹은 서비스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했습니다. 이어 위반 시에는 해당 서비스로 얻은 이익의 열 배 이하나 최대 오십만 위안의 벌금을 물리며 사업면허를 박탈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는 지금까지 중국 당국이 불법 인터넷 우회 접속 프로그램인 브이피엔 단속을 위해 선보인 규정 중 가장 강력하다며 정부의 인터넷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고 기업 활동에 새로운 불확실성을 안기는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중국에서는 유튜브, 트위터, 메타, 인스타그램, 구글, 넷플릭스 등과 같은 서비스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가 공식 서비스되지 않는 중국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누린 것은 다양한 브이피엔이 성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이 허가되지 않은 해외 인터넷 접속에 대한 단속을 시도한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이천구 년 법 개정을 통해 컴퓨터 정보 시스템을 불법적으로 통제하거나 방해하는 장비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는 조항을 신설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천십칠 년에 이르러 브이피엔 단속을 본격화했는데 당시 애플은 중국 앱스토어에서 육백칠십사 개의 브이피엔 앱을 제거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당국의 새로운 규정으로 중국에서 활동하는 다국적 기업들의 새로운 난관이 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